어, 야, 씨. 오, 내 동생.
주기적으로 생사 확인을 하러 오는 후배다.
술 먹고 있어?
아니, 요거는 그냥, 야,
아니 김치에다가 이렇게 술을 먹어, 속 버리게.
남자 이거 남자.
김치.
남자는 이렇게 먹어야 돼.
남잔데 뭐
빠가리 바로 하, 씨발. 나 한잔 하소.
오랜만에 사람과의 대화가 신나 보이는 정남 씨.
일단은 차리 뭐, 뭐 시켜줄게.
시켜준다고?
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.
어?
공장을 댕기고 있잖아. 공장을 일을 하고.
아 진짜 그 소문으로 있었던 게 진짜 평택에 있는 공장을 다닌 거야?
어, 진짜야, 진짜고. 어,
아니 걔가 안 할 거야?
해야지.
안쓰럽긴 하죠. 예. 이제 어떤 회사에 들어갔을 때 그 과장님이 내 미래고 부장님이 내 미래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아, 공장에 간다고 해서 아, 저 미래는 형 그냥 나가서 먹자. 아, 오랜만에 만나.
닭강정하고 매운 갈비찜 있어.
후배가 사달라고
아니 아니 오랜만 아 됐어.
어,
오랜만에 만나
할까봐
이거,
나가서 먹자.
방어선을 구축한다.
어?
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나가서 먹자. 이거 답답하고.
오케이. 나갑시다. 오랜만에 나갑시다.
여유로워 보이지만 생각이 많아지는 정남 씨.
일단은 요 김치만 냉장고 안에 넣고 우리 가자고.